폭파장갑은 템을 던지거나 템에 폭탄을 심어서 터뜨릴 수 있는데 오늘은 폭파장갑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자. 일단 폭파장갑은 이렇게 폭탄을 심은 후에 아이템을 집으면 터지는데 폭파장갑은 모든 폭발 기술은 다 막기가 가능하므로 이걸 잘 활용하면 정말 좋은 액세서리가 되는데 이렇게 템을 미리 설치해놓고 기다리다가 상대방이 오면 터뜨려 죽일 수도 있다. 그리고 이렇게 설치해놓고 적을 자연스럽게 유인해서 터뜨리면 정말 좋은 그의 반응도 볼 수 있다. 같은 거에 또 당해서 극대노하는 그의 모습을 보면 아주 뿌듯해지는 하루를 보낼 수 있다. 그리고 폭파장갑으로 설계를 할 수 있는데 미리 폭탄을 심어두고 진짜 잠수인 척 서 있으면 상대도 처음에는 의심하다가 오는데 내 낚시 신공 내공에 당하는 그는 어이없어 하는 그의 모습을 볼 수 있고 미리 설치해놓고 오는 모습을 보면 바로 터뜨릴 수도 있고 아니면 미리 로봇에다가 폭탄을 심어두고 나는 몰래 밑에 숨어 있으면 꽃에 벌들이 모인 것처럼 하나 둘씩 모이는데 아카시아 벌꿀을 채집하는 양봉업자 마냥 은은한 미소를 띄워주면 그들의 억울함이 나에게 느껴진다. 그리고 이렇게 남이 들고 있는 템도 내가 폭탄을 심어 터뜨릴 수 있으니 잘 활용하면 정말 좋다. 하지만 모든 일에는 단점이 있듯이 내가 잘못한 실수를 한다면 바로 나까지 죽을 수도 있는데 그걸 보완한 기술이 바로 템을 던지기다. 템을 던지면 날아가면서 터지는데 이렇게 한두 명씩 멀리 있는 표적을 정하고 터질 쪽으로 아이템을 던져주면 한두 명씩 나가 떨어져 울부짖는 목소리를 들을 수 있고 이렇게 하염없이 자기 앞날도 모른 채 혼자 즐거워하는 그에게 앞날이 어두운 게 무엇인지 모르는 그에게 제대로 알려줬다. 하지만 이름이 김바보라 학습 능력이 없는 건지 자기가 안 보이면 남도 안 보이는 줄 아는 타조처럼 잘 숨어 있는데 그에게 세상은 보는 시점과 다르다는 걸 느끼게 해주고 그의 깨달은 듯한 그의 모습도 보여준다. 하지만 마찬가지로 이것도 남이 설치한지 모르고 템을 줍다가 터져서 죽을 수도 있는데 그럴 땐 정말 좋은 피살기를 쓰면 좋은데 장풍을 날리듯이 상대방을 폭파하면서 날려버리는데 꾸짖을까? 자신도 모르게 허무하게 날아가 죽는 그의 뒷모습은 나련했다. 그리고 이렇게 날 지옥 끝까지 데려가려고 바지가랑이 잡고 죽이려고 하는 상대를 이렇게 날려버릴 수 있고 한 번에 일타이피를 하는 참맛을 느낄 수도 있다. 한 명이 발사해서 둘이 죽어도 몰라요. 이렇게 처음 맞다가도 가볍게 한 방 넣을 수 있다.
그리고 이렇게 발사가 안 되더라도 폭발을 막으면 한 번 충전이 되는데 그걸 이용해서 이론상 무한 발사가 가능하다. 잘 활용하면 좋다. 그러면 젤리찰흙의 폭파장갑 매드무비를 알아보자. 와, 지렸고. 템 뽑자마자 설치하고 터뜨리기. 미친 반응 속도. 같이 터졌지만 거리 계산 진짜 레전드. 무적시간 계산 천재. 하지만 이렇게 폭탄을 심다가 잘못된 결과가 있을지라도 오늘도 노력하면 언젠가는 잘 풀리는 법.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노력해보는 삶을 살아보자. 신은 우리가 성공할 것을 요구하지 않는다. 우리가 노력할 것을 요구할 뿐이다. 마더 테레사.